2024 많이 팔린 셀카봉 NO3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로 여행 가면 꼭 필요한 아이템 바나다 튤립 블루투스 삼각대 셀카봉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셀카봉과 삼각대의 기능을 모두 갖춘 멀티 디바이스로 특히 휴대성과 사용 편의성이 뛰어나요. 블루투스 리모컨이 분리 가능하여 멀리서도 손쉽게 사진을 찍을 수 있고 블루투스 연결도 매우 간편해요. 가벼운 무게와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휴대성이 뛰어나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여행이나 일상에서 활용도가 높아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에요. 이 제품을 구입하시려는 분들께 제 솔직한 리뷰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. 함께 소중한 순간을 기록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셀루미 155cm long range 무선 블루투스 올인원 삼각대 셀카봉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최대 155cm까지 늘어나는 롱 레인지로 핸드폰을 안정적으로 고정해주는 튼튼한 삼각대입니다. 블루투스 리모컨을 통해 손쉽게 사진을 찍을 수 있고 가로 세로 360도 회전이 가능하여 다양한 각도에서 촬영이 가능해요. 또한 휴대용 접이식으로 설계되어 있어 여행이나 야외 활동 시 휴대가 편리하며 바람에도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. 색상도 다양하게 제공되어서 세련된 디자인으로 사진을 찍을 때 더욱 멋스럽게 보여요. 셀카봉과 삼각대를 한 번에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여행이나 촬영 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만약 셀카봉이나 삼각대를 찾고 있다면 셀루미 롱 레인지 무선 블루투스 올인원 삼각대를 한번 고려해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도움이 되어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로랜텍 알티 경량 삼각대 리모컨 블루투스 휴대폰 셀카봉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블루투스로 스마트폰과 연결이 가능하고 최장 길이는 68cm로 휴대하기에도 편리해요. 셀카봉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서 사진 찍을 때 편리하답니다. 리뷰를 보면 가성비가 좋다는 평가가 많아요. 블루투스 리모컨 연결 방법도 간단하고 가로 세로 조절이 가능해서 다양한 각도로 셀카를 촬영할 수 있어요. 총정리하자면 가벼우면서도 휴대하기 편한 이 제품은 사진 찍는 여행이나 모임 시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답니다. 이렇게 멋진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 여러분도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